주차장을 빠져나가려면 왼쪽으로 가야 출구가 나옵니다. 그런데 보시다시피 주차된 차량들로 인해 코너각이 좁아서 꺾어 나가기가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 앞으로 가도 통로가 나오는데 여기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. 그래도 차량 한 대 정도의 공간이 있어서 이곳 코너만 돌면 출구 쪽으로 직선으로는 갈 수 있어 보입니다. 이렇게 양 옆길이 모두 좁아서 꺾어 나가기 어려울 때는 어떻게 나가야 하는지 알려드립니다. 출구를 그냥 지나칩니다. 후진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. 자동차는 방향타가 앞바퀴이기 때문에 후진해서 가면 꺾어 들어가기가 더 쉽습니다. 그래서 후진하면서 꺾는 겁니다. 한 번에 안 되면 한 번 더 왔다 갔다 해서 후진해서 넣습니다. 자, 이제 길이 쭉 뻗었죠? 앞으로 꺾어서 나가지 못하는 곳은 뒤로 후진했다가 길을 반듯하게 맞춰 놓은 후에 나가면 됩니다.